아, 네. <laughs> 사실 처음에 오디션 때부터 굉장히 많이 망설였어요. 그냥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만 했었다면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은 더 책임감도 많이 느껴졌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부담스러웠는데 사실 저번에도 스태프들이 똑같으셔서 이번에 다시 뵀는데 더 많이 굉장히 디테일한 면이 많이 생긴 것 같고요. 정말 손동작 하나하나까지도 굉장히 많이 잡아주시고 그때 당시에 2001년, 2년 때는 왜 움직이는지도 몰랐던 게 이번에는 그런 어떤 그 내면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더 많이 이렇게 연출 선생님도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러면서 되게 연습 기간 때 윤영석 오빠랑 또 옛날에 할 때의 느낌이랑 또 많이 틀린 점도 있었고 굉장히 많이 더 깊이감이 생긴 것 같은 작품 이번 프로덕션은 그런 것 같고요. 저 자체도 그때는 그냥 풋풋한 모습이었다면 아까 현주 씨도 얘기했지만 더 많이 여성스럽지만 내면에 굉장히 강한 모습 그리고 나중에는 그 정말 일그러진 팬텀 얼굴을 보고도 당당하게 이렇게 맞서서 자기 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강하고 그런 면이 있는 크리스틴을 표현하고 싶었고요. 연습 기간에 저희들 너무너무 열심히 했고 저희 스태프분들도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결과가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앞으로 1년 긴 기간이 정말 아무도 다치지 않고 정말 더 많이 계속 발전하는 그런 저희 프로덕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을 원하며 당신을 위해 이제 그 누구라도 난 두려워 않으리.
이 아닌 세상 자유를 원해요. 그대 언제나 나를 꼭 안아줘요 항상.
내게 말해줘 그대 단 한 사람, 슬픔조차 나는 한 사람. 말해줘요 나를 원한다고. 언제나 어디든 영원히. 크리스틴 바램은 그것.
말해줘요 그대 단 한 사람, 결코 변치 않을 한 사람.
세월 흘러도 나를 나만을
사랑하기
날 믿어요. 사랑 바램은 그것. 언제나 어디든 영원히 사랑 바램은 그것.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홍광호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훌륭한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모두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공연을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칭찬을 많이 해줘서 고맙고요. 저는 형이 우선 저보다 한 살 이제 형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전에 작품을 See What I Wanna See라는 작품에서 같은 역할로 또 출연을 했었어요.
그리고 형한테 이번에 정말 빈말이 아니라 되게 많이 배웠고 이렇게 많이 닮으려고 노력했고 저한테 없는 부분을 또 많이 가지고 있어요, 형이. 금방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외향적이고 저는 없는 그런 부분을 갖고 있어서 많이 닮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라울과 굉장히 비슷한 성향을 실제로 가지고 있고요. 많이 도움도 받았고, 가장 큰 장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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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만, 라울이 우선 제 생각에 왜 이 작품에서 존재해야 할까 이렇게 접근을 시작했는데 조연이잖아요, 라울은. 그래서 팬텀을 더 부각시키기 위한, 라울이 잘나면 잘날수록 팬텀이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상윤이 형의 가장 큰 장점은 너무 잘났어요. <laughs> 너무 잘나고 훤칠하고 잘생기고 이래서 그건 뭐 어차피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이니까 <laughs> 포기를 하더라도 그 외에 이제 연기적으로 뭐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요. 서로 닮아가려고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모든 환상을 난 주었지. 그 모든 비밀을 어두운 밤 미로를 헤맬 때도 The Phantom of the Opera 이제 내 마음속에 노래를, 내 음악의 천사, 노래를, 날 위한 노래를, 노래를 나의 천사, 노래를, 나의 노래를. 난 널 여기 나의 음악의 왕국에 모든 사람들 경배할 나의 노래, 노래. 넌 이곳에 오직 한 가지 이유로 나의 노래만 불러주길, 나의 노래만 불러줄 너를 위한 나의 노래, 내 노래.
네, 글쎄요. 8년 전에도 비슷한 질문을 받았었던 것 같고요. 그때도 많은 굉장히 기라성 같은 <laughs> 배우들이 많이 표현하는 한 그런 캐릭터라서 아무래도 그때도 부담이 되고 지금도 부담이 됩니다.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좀 다른 것은 조금 더 좀 성숙해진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도 아무것도 모르고 덤비던 시절이 아니고 이제는 뭔가를 좀 알고서 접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된 것 같아서 보는 시각도 좀 더 넓어졌고, 아까 준모 씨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팬텀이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비상식적이고 굉장히 몰인정하고 굉장히 다르게 보이지만 그 내면 안에서는 가장 인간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뭐냐 하면은 사랑받고 싶어하는 것 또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인데, 출생 그리고 그 일그러진 얼굴 그런 것들 때문에 그것을 한 번도 못 받아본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또 이 극 중에서 그게 변환이 되고 결국은 사랑을 느끼게 될까라는 것에 자꾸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강할 때는 좀 더 강하게 표현을 하고 싶고요. 그 강하게 철옹성처럼 또는 철갑처럼 쌓아놓았던 그런 모든 그 것들이, 성벽 같은 것들이 한꺼번에 무너지면서 한없이 작아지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그게 얼마만큼 됐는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고요. 계속 더 그것에 대해서 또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준비했고요. 무대에서 거짓말하지 않고 준비한 대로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장망으로
사랑스런 그대에게 내 영혼 바치리라.